자, 수학적 귀납법. 원래 이게 제목이 두 번째 단원에 들어왔어요. 그렇죠? 앞에 일 단원은 귀납적 정의. 그러니까 귀납적으로 일반항을 찾는다. 귀납적이라고 이제 연역, 연역적 사고, 귀납적 사고 있잖아요. 그렇지? 어, 차례차례해서 마지막에 결론을 내는 게 귀납적 사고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 하나하나 대입해서 쭈루쭉쭉 더하거나 곱한 걸로 에이엔을 찾는다. 자, 이게 이제 귀납적 정의의 방식이었는데, 귀납법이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 이제 수학에서 증명법 크게 두 가지를 다루는데, 어, 우리가 귀류법이라고 하는 걸 배웠어요. 수하에서, 명제의 증명에서. 귀류법은 뭐였냐면 어, 다음이 무리수임을 증명해라. 루트 이가 무리수인 걸 증명해라. 어, 만약에 유리수라고 가정하자. 근데 유리수가 아니네. 그럼 내 가정이 틀렸네. 이게 맞아. 어, 무리수가 맞아. 이렇게 말하는 게 이제 귀납적 증명이고, 아니, 귀류법이고, 두 번째 증명법이 이제 귀납법으로의 증명입니다. 두 번째 증명법. 수학에서 증명한다 그러면 지금 귀류법을 얘기도 했지만 쉬운 이야기가 아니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증명하는 것에 대한 것까지는 아마 제시되기는 어렵지만 그 흐름을 알고 있어야 더 증명 과정에서 들어갈 말이 뭔지, 어떤 숫자가 들어가는지, 어떤 식이 들어가는지를 읽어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건 여러분들이 증명을 하면 좋은데, 어, 귀납법에 대한 흐름은 보통 모든 자연수에 대하여 성질이 다음 공식이 성립함을 증명해라. 나한테 말해봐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모든 자연수에 대하여 항상 참임을 증명해라. 공식이 정, 공식이 성립함을 증명해라. 그럼 이 과정은 첫 번째, 자연수의 시작인 일일 때 성립함을 보이는 겁니다. 일일 때 참임을 보인다. 시작할 때 참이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런 다음 n일 때에서 n 플러스 일일 때 마치 수열 에이엔항과 에이엔 플러스 일항의 관계처럼 n일 때 참임을 보이고 n 플러스 일일 때도 참임을 보여주는 거야. 연속하는 두 수 사이에서 참임을 보이는 거야. 연속하는 두 수 사이에서 참임을 보인다. 처음 시작할 때 참인 걸 보이고 연속할 때 참인 걸 보이면 일일 때 이가 참이고, 그러면 이일 때 삼이 참이고 삼일 때 사가 참이고 모든 자연수에서 참이 됩니다 라고 하는 결론이 되는 거야. 이게 귀납법의 과정이야. 선생님이 이 귀납법을 얘기할 때 두 가지 어, 우리 실생활에서 볼 수 있는 사물을 예를 드는데, 어, 첫 번째는 도미노를 생각해보자. 도미노. 도미노가 이렇게 쭉 있어.
몇 개인지 몰라. 자, 그럼 여러분들 도미노 세워봐, 넘어뜨리고 해봤죠? 어? 그럼 여기 있는 모든 도미노를 쓰러뜨리려면 첫 번째 거를 쓰러뜨려야 돼. 첫 번째 걸 쓰러뜨려. 첫 번째 걸 쓰러뜨리면 어딘가에서든 어, 앞에 게 쓰러지면 뒤에 것도 쓰러져. n번째 게 쓰러지면 n 플러스 일 번째 것도 쓰러져를 가정하는 거야. 즉 연속하는 두 개는 무조건 쓰러져. 연속하는 두 개는 무조건 쓰러져. 그러면 첫 번째 게 쓰러지고 연속하는 두 개가 무조건 쓰러지면 첫 번째 게 쓰러지니까 두 번째 거 쓰러지겠지. 그러면 두 번째 게 쓰러지면 세 번째 게 쓰러지겠지. 이렇게 보장이 되는 거야. 처음 게 쓰러지고 연속하는 두 개가 쓰러지면 차례대로 얘네들은 다 쓰러질 거야 라고 결론을 낸다는 거야. 그러니까 상상해봐. 도미노가 가다가 안 쓰러지는 거는 중간에 어느 애가 탁 안 쓰러지고 버티면 끝나잖아. 연속해서 넘어가지 않았을 때 끝나잖아. 근데 우리는 상상을 하기를 어 붙어있는 두 개는 무조건 같이 쓰러질 거야 라고 가정이 있다면 첫 번째 걸 넘어뜨리는 순간 다 넘어지겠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도미노를 놓을 때는 어떻게 생각해요? 어, 저 앞에 거 넘어지면 여기 거 넘어지니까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면서 놓게 되잖아. 우리가 실제. 두 번째의 이제 실생활에서 볼 수 있는 거는 요즘은 과학기술이 많이 발달해서 음, 우리 실생활에서 이런 모습이 좀 쉽진 않은데 여러분들이 좀 상상력이 필요해. 크리스마스 트리. 응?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어. 엄청 큰 크리스마스 트리가 우리 계양구청에도 지난 겨울에 있었는데 요 앞에. 어, 우리나라는 보통 인천 서울시청 앞에 제일 큰 트리가 아마 올라갈 겁니다. 백화점 앞에도 많은데 그 트리에 엄청 많은 전구들이 이렇게 달려 있는 거야. 엄청 많은 전구가 있어. 집에서 트리 전구로 감아봤지? 근데 요즘은 엘이디 등이잖아. 엘이디 등의 특징은 전류가 여기에 이제 스위치가 이렇게 있으면 스위치를 온 하는 순간 한 방에 불이 딱 들어옵니다. <laughs> 전류가 한 방에 흘러서. 그런데 선생님 학창시절에 <laughs> 이 크리스마스 트리는 지금과 같은 고급 트리가 아니야. 어? 그 트리는 이제 전구가 이렇게 하나하나 다 달려있잖아. 이렇게. 전구가 이렇게 달려있으면 여기서 불을 딱 켜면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게 보입니다. 옛날 전구는. 무슨 말인지 이해돼? 불을 켜는 순간 여기에는 불 바로 안 들어와. 불을 켜면 전류가 흐르니까 전류가 가면서 뜩 지나면서 켜지고 쓱 지나면서 켜지고 쓱 지나면서 켜지고 쓱 지나면서 켜지고 이렇게 켜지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는 이 중간에 있는 전구들 다 켜지고 마지막에 있는 별 전구에 불이 붙죠. 상상돼?
상상이 필요하다고? 다시 한번 상상해. 여기서 불을 딱, 어? 여기서 스위치를 딱 키면 불이 딱 들어오고 땅땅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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불이 이렇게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전구부터 불이 들어와야 되고 도미노처럼 첫 번째가 넘어진다? 첫 번째가 불이 들어온다랑 같은 거야. 첫 번째 불이 들어오고 중간에 연속으로 있는 연결되어 있는 전구가 같이 불이 들어온다면 첫 번째가 들어오면 두 번째도 불이 들어오고 두 번째가 불이 들어오면 세 번째도 불이 들어와서 모든 전구에 불이 들어올 거야 라고 해서 저 식을 점화식이라고 불러요. 점화식. 옛날 용어입니다. 점화식. 응? 귀납적 정의의 또 다른 이름이 점화식이야. 전구에 불 붙이는 식인 거야. 연달아서 이렇게 불이 들어와야 돼. 옛날에는 이게 가능한 설명인데 지금은 우리 전구는 이렇지 않잖아. 상상됐어요? 옛날 용어인데. 그러니까 지금 하려고 하는 작업의 증명 과정이 이런 거야. 처음 시작할 때 넘어진다? 불이 들어온다? 연속하는 두 개의 도미노가 넘어진다? 연속하는 두 개의 전구는 무조건 불이 들어온다? 그러면 모든 도미노가 넘어진다? 모든 불이 들어온다. 이 과정으로 증명을 하겠다는 거야. 이해돼? 간단한 증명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 정도는 증명할 줄 알아야 돼요. 자, 무슨 공식이에요? 일부터 n까지의 총합이 이분의 n, n 플러스 일입니다. 그렇죠. 등차 수열의 합에서 나온 거야. 그리고 자연수 거듭제곱의 합에서 배웠죠? 자, 이 공식이 성립함을 지금부터 보여줄 거야. 이 과정을. 자, 첫 번째, n이 일일 때에 참임을 보인다. n이 일이라고 해봐. n이 일. n이 일이면 좌변, n이 일이니까 좌변의 식이 뭔 거야? 일인 거야. 일에서 끝! 더 더하는 게 아닌 거야. n이 일이면. 자, 그러면 우변 n에다가 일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이. 자, 좌우변 일은 일. 참인 거 맞죠? 맞아? 자, 두 번째. 연속하는 항이니까 n을 여기다 갖다 썼으니까 n이 k일 때 참이라면 n이 k 플러스 일일 때도 참임을 보이는 거야. 자, n이 k일 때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k일 때 그럼 우변 뭐겠어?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우변의 모습은 이거겠죠. 잘 봐야 돼. 좀만 버텨. 어, 십 분 안에 끝내줄게. 십 분만 버텨. 자, 일부터 k까지의 합이 성립한다고 가정할 때 k 플러스 일일 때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일부터 어디까지 구하는 거야?
K 플러스 일까지 더했을 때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이 얘가 성립하는 걸 보여야 되는 거야. K일 때 성립하면 K 플러스 일일 때도 성립함을 보이자. 이걸 만들어야 되는 거야. 자, 이게 내가 만들어야 되는 식이야. 그러려면 n이 k 플러스 일일 때가 되려면 방금 보여준 것처럼 자, 어디까지 가야 돼? k 플러스 일까지 가야겠지. 그러면 등식에 좌우변에 같은 걸 더하면 등식이 성립하잖아. 그래서 좌우변에 k 플러스 일을 더하자. 그럼 아까 검은색 부분이 성립했다면, 검은색으로 쓴 식이 참이라면 파랑색까지 더해줘도 여전히 참인 거 맞죠? 좌우변에 같은 거 더했으면 등호 성립해야 될 거 맞잖아. 자, 그러면 우변의 식이 뭐냐? 얘를 직접 정리하는 겁니다. 직접. 자, 우변을 정리해봤더니 k 플러스 일이 공통인수. 그 앞에 곱해진 게 이분의 k. 뒤에 곱하기 일이니까 얘를 정리하면 이분의 이가 돼요. 자, 그러면 이분의 k 플러스 일 곱하기 k 플러스 이가 되는 거 보여? 맞아? 자, 그래서 우변에 이렇게 더했더니 그 모습이 내가 보여주고 싶었던 좌우변의 식을 쓰니까 아, 요 식이 나왔어. 그러면 이 식은 아까 뭐였어? 일부터 k 플러스 일까지, 일부터 k 플러스 일까지 더하면 저 공식에 대입한 거랑 같은 게 나오는 거지? 그래서 어, n이 k일 때 성립하면 n이 k 플러스 일일 때도 성립함을 보인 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식이. 검은색은 n이 k일 때 성립한 거, 파란 것까지 더한 게 n이 k 플러스 일일 때 성립한 거를 보여준 연결고리가 되는 거야. 따라서 모든 자연수에 대하여 성립한다. 이게 결론이에요. 자, 그래서 n이 k일 때에서 k 플러스 일일 때의 연결고리가 좌우변이 더하기로 된 식이니까 좌우변에 얼만가를 더했더니 얘가 나왔어. 더했더니 얘가 나왔어. 이 과정을 만들어내 이 네모칸을 채워야 되는 게 우리가 이해해서 해야 될 부분인 거야. K에서 k 플러스 일로. 자, 지금의 이 증명 방법은 뒤에 다시 한번 나올 거예요. 자, 앞에 있는 어, 참임을 보여라 증명 말고 참이 되기 위한 조건에 대한 문제는 조금 다른데, 자, 다시 앞에 있는 부분부터 볼게요. 자, 칠 번. 자연수 n에 대하여 명제 피엔에 대해서 두 명제 피엔과 피엔 플러스 일이 모두 참이면 피엔 플러스 삼이 참이라고 한다. 자, 피엔이 참이고 피엔 플러스 일이 참이면 피엔 플러스 삼이 참이 됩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 n항과 n 플러스 일항을 알면 그 다음에 나오는, 그 다음, 아, n 플러스 삼이구나. 그 다음, 다다음에 나오는 애가 참이야. n이 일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 피 일이 참이고 피 이가 참이면 몇이 참? 일 대입한 거 사가 참입니다가 보여지는 거야. 이런 뜻인 거야. 그러면 n이 일일 때고 n이 이일 때면 피 이가 참이고 피 삼이 참이면 피 오가 참이야 이렇게 되겠지. n에다 대입하면 어떤 해석이 나오는지 알겠어? 자, 모든 자연수에 대하여 참이 되려면 어떤 전제가 필요하냐 이런 거야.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참이려면. 자, 뒤에 보니까 일, 일일 때, 이일 때 참이어야 사의 참이 보장돼. 삼의 참이 보장됩니까? 안 됩니까? 첫 번째 줄에서는 안 되지. 그러니까 이하고 삼의 참이 보장돼야 오가 되는 거야. 그러면 어? 일이 참이고 이가 참이고 삼이 참이고 사가 참이고 오가 참이가 이제 삼, 사가 참이면 육이 참이고 사, 오가 참이면 칠이 참이고가 연결이 되겠지. 그러니까 사의 참과 오의 참 여기서까지를 보장을 해주려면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가 참이어야 그 뒤에 있는 애들이 모두 참으로 연결됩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거야. 다시. 자, 일과 이만 참인 걸 알면 어떤 일이 벌어져? 일과 이가 참인 걸 알면 일과 이가 참이면 사가 참인 걸 알아. 그럼 오의 참을 보여줄 수 있니? 없잖아. 오의 참인 걸 보여주려면 이하고 삼의 참을 보여준다니까. 그래서 얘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야. 자, 이와 삼이 참인 걸 알면 어떻게 돼? 피 이가 참이고 피 삼이 참이면 피 오가 참인 건 아는데 어? 일이 참인지 사가 참인지에 대한 여부는 또 역시 확인할 수가 없지요. 그러니까 일, 이, 삼이 모두 참이어야 되는 거예요. 뭐야 이거? 똑같은 게 두 개 써 있어. 아, 여기가 일이구나. 음. 오타였시요. 자, 그래서 일, 이, 삼이 모두 참이어야 일, 이가 참일 때 사, 이, 삼이 참일 때 오. 그러면 그 뒤로는 다 연결이 되는 식이 나옵니다. 이런 뜻이에요. 연속하는 자연수의 연결고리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라는 뜻이에요. 자, 다음 중 반드시 참이라고 할 수 있는 명제. 다음을 잘 따라가라는 겁니다. 잘 따라가야 돼. 자, 피라미드. 피라미드? 피라미드가 아닌데? 이거 뭐지? 사다리. 사다리처럼. 자, 피 일이 참이래요. 현재 피 일이 참이야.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 참이면 삼 케이가 참이다. 이 케이가 참이면 삼 케이 플러스 일도 참이래요. <clears throat> 자, 일이 참인 걸 보였으니까 k에다가 얼마 대입하면 요게 일인 게 나와? 일 대입하면 나오지. 어, 그럼 일이 참이면 몇이 참인 거야? 삼이 참인 거지. 그지? 얘가 보장된 거니까 얘가 나온 거야. 자, 그러면 삼이 참이면, 그럼 얘가 삼이 되려면 k에 얼마 넣어? k에 이 넣으면 되지. k에 이. 그러면 피 삼이 참이가 되고, 그럼 여기 얼마인 거야? 육이 참이 되는 거죠. 그럼 얘가 육 될 수 있나? 없잖아. 이게 홀수니까. 어? 그럼 얘가 육이 되려면 k에 얼마 넣으면 돼? 삼. 그러면 피 육이 참이면 k에 삼 넣었으니까 얼마가 참인 거야? 십이 참인 거죠. 이렇게 따라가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십이 참입니다. 짝수. 여기로 가야지. 십이 참인 거니까 k가 얼마? 오일 때죠. 그러면 십육이 참인 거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거야. 자, 지금 등장한 숫자 있습니까? 아, 십육이 항상 참입니다가 지금 라인에서 보장된 결과라는 거야. 일부터 시작해서 일이 참일 때는 삼, 삼이 참일 때는 육, 육이 참일 때는 십, 십이 참일 때는 십육. 물론 뒤로 더 가려면 더 갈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짝수일 때와 홀수일 때를 따라간 겁니다. 반드시 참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그러면 이 얘네들은 중간에 안 나와 있으니까 모르는 거야. 얘는 지금 따라가는 과정에 나왔으니까 알게 되는 거고. 그런 뜻이에요. 자, 자연수 n에 대하여 pn 또는 pn 플러스 일이 참이면 pn 플러스 이가 참이래요. 자, 요번에는 뭐래? 둘 중에 하나가 참이면 하나가 참이래. pn 또는 pn 플러스 일이 참이면 pn 플러스 이가 참이래. 피 일이 참이면 피 이가 거짓이어도 피 삼은 참이래. 지금 얘네들은 좀 연속해서 가고 있죠? 자, 그러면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연결되려면, 자, 일단 시작하는 피 일이 참이어야 돼요. 시작하는 게 참이어야 돼. 피 일이 참이면 무조건 피 삼도 참은 보장이지. 그지? 그러면 삼이 참이면 오도 보장이지. 삼이 참이면 오 보장이잖아. 삼이 참일 때 오. 또는 얘가 삼이다 그러면 n이 이일 때, n이 이일 때 사. 그러니까 피 삼의 참임이 보장이 되면 그 뒤로 사, 오, 육 모두 참인 거는 보장이 되는 거야, 이제. 그러면 모든 자연수에서 지금 빠진 게 누구야?
피 이가 거짓이어도 얘네들은 다 참인데 피 일이 참이니까 모든 자연수에서 참이려면 피 이도 참이어야 다 보장이 되겠지. 그래서 피 일과 피 이가 참이어야 나머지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참이 돼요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피 일이 참인 것만으로는 피 삼부터 모든 자연수가 참인 걸 말할 수 있지만 피 이는 보장해 줄 수 있는 애가 없으니까 얘가 본인 자체적으로 참이어야 된다. 아, 선생님이 십 분만 한다고 그랬고 조금 길어졌네. 오 분만 더 할게. <laughs> 끊기가 애매하니까. 자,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이 항상 성립할 때 다음을 귀납적으로 증명하세요. 자, 귀납법으로 증명하세요는 아까 그거야. n이 일일 때 성립함을 보인다. 첫 번째. n이 일일 때 성립함을 보인다. 두 번째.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n이 k 플러스 일일 때도 성립함을 보여라. 자, 말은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면 실전에 어떻게 할 거냐? n이 일일 때 성립함을 보인다. 그 말은 좌변과 우변에 n이 일일 때 같음을 보이면 되는 거예요. n이 일일 때. 그 다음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자. 이 말은 어, n 자리에 k를 대입한 공식을 그대로 쓰는 겁니다. 위에 있는 공식을 그대로 쓰는 거야. 그러면 n이 k 플러스 일일 때 성립한다라고 하는 건 이 좌우변에 위에 있던 식에서 위에 있던 식에서 좌우변에 n이 k 플러스 일일 상황에 대한 양변에 무언가를 더하거나 곱해야지 n이 k 플러스 일일 때까지 가게 돼요. 그래서 성립합니다 라고 하는 건 위에 있던 공식의 우변에 k 플러스 일을 대입한 값이 나오도록 하는 게 내가 해야 될 작업인 겁니다. 자, 지금 요 내용에 맞춰서 다시 한번 아까의 공식처럼 볼게요. 자, 첫 번째 n이 일일 때는 좌변 뭐야? n이 일일 때니까 일 곱하기 이예요. 그럼 우변은 삼분의 일, 이, 삼이에요. 당연히 참입니다. 지금 맞는 걸 증명하고 있는 중이야. 자, n에다가 일일 때의 모습 뭔지 알겠니? 자, 두 번째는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자. 그 말은 n에다가 k를 대입한 공식을 쓰라고요. 일 곱하기 이, 이 곱하기 삼, k 곱하기 k 플러스 일은 우변 삼분의 일에 k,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이가 성립한다고 하자. 자, 그러면 내가 보여야 되는 식은 어디까지 가야 돼?
K, K 플러스 일 더하기 그 다음 칸 n이 K 플러스 일일 때니까 그 다음 칸까지 가야 되는 거야. K에다가 K 플러스 일을 대입한 식. 내가 보여야 되는 건 얘도 성립하는 걸 보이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아 선생님 이게 이게 맞으면 이거 당연히 맞는 거 아니에요? 이게 맞으면 이게 당연히 맞는 거야? 어? 이걸 이해해야 돼. 윗줄이 맞으면 아랫줄이 당연히 맞는 거니? 우리는 그냥 위에 있는 공식에 이 고정관념을 탈피, 탈피해야 돼. 여기다 K 대입한 거 맞는 거고 K 플러스 일 대입한 거 맞는 거야. 당연히 맞는 거야. 맞는 공식이니까. 근데 그걸 나보고 증명하래잖아. 당연히 맞는 건데 증명하라고 하는 건 그 K일 때와 K 플러스 일일 때 달라지는 부분을 보여주는 거야. 그러면 위에 있는 식에다가 뭘 하니까 이게 나와? K 플러스 일 곱하기 K 플러스 이를 더하면 내가 보여주고 싶은 식이 나오지, 좌변. 그지? 그러면 우변도 똑같은 작업을 했을 때 보여주고 싶은 게 나오면 그게 증명인 거야. 다시 K일 때 맞다라고 가정했을 때 그 다음 K 플러스 일일 때도 맞다를 보여주면 되는데 어, 내가 보여주고 싶은 좌변, 우변이 어, 위에 줄에서 아랫줄로 아 이만큼 더한 거 더한 게 좌변이 같으니까 우변도 같음을 보여주면 된다. 이런 뜻인 거야. 그래서 얘는 우리가 쓰는 게 아니고요. 좌변과 우변에 K 플러스 일을 대입한 값을 더하면 좌변의 식이 이 녀석을 정리한 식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이가 공통인수니까 거기에 곱하기 삼분의 K 더하기 일. 그럼 얘가 역시 삼분의 K 플러스 삼이니까 삼분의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이, K 플러스 삼입니다 라고 하는 식으로 바뀌어서 어, 우변이 내가 보여주고 싶었던 식으로 변신이 되는 거예요. 책에 나와 있는 멘트로 따라가 볼게요. 자, 체크하세요. <clears throat> 자, 풀이 과정에 보면 n이 일일 때, n이 일일 때 박스, n이 일일 때 좌변과 우변이 같음으로 성립한다. 당연히 성립하는 거라고요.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그러면서 여기 지금 검은색 부분이 쭉 나와 있는 풀이 보이죠? 따라가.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검은색까지 돼 있고, 자, 그 다음 밑에 줄에 보면 니은의 양변에 무엇을 더하면?
니은의 양변에 지금 파랑색 부분을 더하면 이라고 써있죠. 박스. 니은의 양변에 이것을 더하면 이 파랑색 부분이 박스로 들어올 거니까 그것을 이해하시라고요. 니은의 양변에 k 플러스 일 곱하기 k 플러스 이를 더하면 그게 빵꾸가 뚫린 채로 질문이 나올 거라고요. 그러고 나면 등식이 쭉쭉쭉 변형돼서 맨 마지막 맨 마지막에 있는 디귿. 디귿의 식이 얘인 겁니다. 이게 디귿이에요. 이게 디귿. 이게 정리가 된 식이고 정리가 안 된 식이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일 더하기 일, k 플러스 일 더하기 이라고 돼 있는 거야. n에다 k 플러스 일을 대입한 식. 거기에 박스. 따라서 n이 k 플러스 일일 때도 성립함을 보이게 된 겁니다. 성립한다. 이렇게 된 거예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박스 어딘지 잘 봤어요? 자, 그래서 마지막 박스는 주어진 공식의 요 n자리에, 이 n자리에 k 플러스 일을 대입한 게 마지막 우리가 보여주는 결론이에요. n자리에 k 플러스 일 대입한 거. n자리에 k 플러스 일 대입한 식인 거 보여요? n자리에 k 플러스 일 대입한 거? 그러니까 어, n에 k 대입한 거 맞아? 그러면 n에 k 더하기 일 한 것도 맞아를 보여줬다는 소리야. 중간에 이런 조작을 통해서. 그래야 얘가 나오니까. 지금 증명을 위해서 쓴 식과 어, 풀이에 대한 식은 좀 달라요. 우변만을 따라가는 겁니다. 우변만. 그래서 되게 당연한 이야기를 지금 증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자, 구 번에 보시면 부등식이 나와 있어요. 부등식은 지금은 안 합니다. 자, 일단 여러분이 어, 잠깐 쉬었다가 쉬는 시간 이후로 어, 시간을 드리면 뭐 삼백오 페이지에 확인 체크랑 삼백육 페이지 확인 체크를 풀어보실 텐데, 일단 필수 예제 팔 번을 그대로 그대로 읽어보고 써보셔야 돼요. 그대로 그대로 써봐. 어떤 말을 하고 있는 건지 식과 우리말을 읽어가면서 써보셔야 돼요. 이 증명이 뭔지 느껴야 돼. 그래서 이 필수 예제를 할 수 있어야 밑에 확인 체크가 갑니다. 필수 예제를 이 박스 세 개가 뚫려 있다 생각하고 우리 풀이 과정에 나와 있는 대로 그대로 써보셔야 돼요. 한 다섯 번 써보셔야 돼요. 천천히 음미하면서. 그러니까 써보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공부 숙제예요. <clears throat>